안녕하세요, 89브로스입니다. 여러분, 초등학교 시절 과학의 날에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태양열을 연료로 주행하는 태양열 자동차를 아시나요? 아직 자동차 시장에 출시되지도 않은 신기술들로 전 세계에서 단 하나뿐인 자동차를 팀원들과 제작하여 장장 3000km가 넘는 코스를 달려야만 하는 태양광 자동차계의 F1인 월드 솔라 챌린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극한의 땅 사막에서 펼쳐지는 월드 솔라 챌린지. 1987년 호주에서 시작된 이 대회는 매년 개최하는 것이 아닌 2년에 한 번씩 개최되는데, 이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세계 각지에서 자동차를 좋아하고 각 분야를 전공한 학생들이 대학교를 주축으로 팀을 이뤄 호주로 모이게 됩니다. 호주를 남북으로 가로지르는 다윈에서 아들레이드까지 3000km가 넘는 일반 공공도로를 대회의 코스로 사용하며 대회는 약 일주일간 진행되죠. 많고 많은 나라 중에 그 무대는 왜 호주일까? 호주의 사막은 살인적인 태양으로 일상생활이 힘들긴 하지만 그 엄청난 열에너지로 태양광 자동차들이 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대회 평균 주행 속도는 시속 90km가 넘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참가하기 위해 호주에 왔다고 해도 모든 팀들이 레이스에 참가할 수 있는 것은 아닌데, 바로 scrutineering이라는 엄격한 규정을 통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태양열 에너지로만 주행해야 하기에 더 큰 에너지를 비축할 수 있는 태양전지나 배터리 등을 장착하는 팀이 있을 수도 있고, 차량의 무게가 증가하면 주행 중 많은 에너지 손실이 있어 최대한 가벼운 차량을 제작하는 팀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심사위원들은 각 팀을 돌며 브레이크, 서스펜션, 스티어링 등 차량의 모든 부분과 적합한 배터리를 사용했는지 체크를 합니다. 태양열 차량에는 20kg의 리튬이온 배터리가 사용되는데, 이 배터리는 에너지 저장 면에서는 효율적이지만 흠집이 나거나 과열되면 팽창하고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체크사항 중에서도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경기 중 문제가 되어 차량에 불이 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추가적으로 중요한 체크 항목은 바로 운전자의 안전입니다. 운전자의 안전을 위해 안전장치와 그와 관련된 모든 기능을 체크하며, 심지어 차량의 상황이 발생한 것처럼 운전자는 심사위원 앞에서 자신의 힘으로 15초 내에 차량에서 탈출을 해야 하기도 하죠. 또한 참가 차량들은 공공도로를 달리다 보니 합법적이어야 하는데, 만약 공기역학을 위해 운전석의 창을 심하게 왜곡시켰다면 참가가 불가능한 셈입니다. 이러한 심사 규정을 통과하지 못한 팀들은 대회가 시작되기 전까지 재빨리 보완해야 하고 수정해야 합니다. 그렇게 모든 심사를 마치면 본 레이스에서 펼쳐질 폴 포지션 자리를 놓고 트랙에서 예선 시합을 진행합니다. 트랙을 돌 때는 기록도 중요하지만 사고가 없어야 하는데, 참가 차량들은 직접 제작한 차량들로 시중에 판매되는 양산 차량들이 아니기 때문에 조그마한 깨짐도 공기역학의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사막의 도로를 달리는데 뭐 그런 것들이 중요할까? 라고 할 수 있는데, 호주의 사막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호락호락한 사막이 아닙니다. 호주 남부에는 나무가 없어 바람이 유독 심하고 횡으로 부는 돌풍이 불어 차량 주행에는 어려움이 있죠. 또한 공공도로를 코스로 사용하기에 반대편 차선에서 오는 대형 트레일러들이 지나갈 때 역바람이 불어 차체가 가벼운 태양열 차량들은 휘청거리거나 전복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람에 약한 이유는 가벼운 차체도 차체지만 태양열을 받아야 하는 열판으로 downforce가 형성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각 팀들은 팀만의 고유 아이디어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며 공기역학적 디자인으로 차량을 제작합니다. 전략이 핵심인 이 대회 월드 솔라 챌린지는 참가 차량들이 동시에 출발하는 것이 아닌 예선전 기록으로 30초간 간격을 두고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각 팀의 태양열 자동차에는 팀 호송 차량들이 붙어서 가는데 각 팀의 호송 차량들은 약 10대 정도로 정말 많죠. 그 이유는 약 5일간 3000km가 넘는 거리를 달려야 하기에 야영을 위한 텐트나 음식들을 실은 차량도 있고 차량을 정비하는 공구들이나 팀 크루들도 같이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호송 차량 중에 가장 중요한 차량이 있는데 레이스에서 어떻게 주행을 펼칠지 전략을 세우는 팀의 머리와도 같은 차량입니다. 차량 내부에는 실시간으로 태양열 자동차의 정보가 컴퓨터로 보여지는데 배터리 수치 등 자동차의 모든 성능 데이터를 체크해가며 전략을 세우죠. 또 다른 인원은 기상예보를 통해 대회기간 날씨들을 실시간으로 체크하며 레이스의 전략을 조정하기도 합니다. 태양으로 가는 자동차이기에 날씨는 정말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대형 트럭이 옆에 서 있을 때는 태양열 충전에 변수가 생기기에 운전자에게 트럭의 그림자에서 떨어져 주행을 하라고 하기도 하며 대회 기간 중간쯤에 날씨가 안 좋다면 대회 초반부에 에너지를 많이 소모해서 순위를 앞당길지 아니면 에너지를 절약해 후반부에 박차를 가할지 등 모든 의사결정들이 호송차에서 이루어집니다. 또 이 대회에는 참 웃기게도 각 팀들의 스파이 차량이 있는데 선두 차량보다 훨씬 앞으로 가서 순위권 차량들의 시간과 속도를 파악하고 타 팀을 감시하며 정보도 엿듣습니다. 정정당당해 보이지는 않지만 많은 팀들이 이러한 전략을 취하고 있으며 대회의 공정한 방식이라고 합니다. 호주의 사막은 39도가 넘을 정도로 무척이나 더운데 더군다나 차량 무게를 줄이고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 운전석에는 에어컨도 없습니다. 그래서 차량 내부의 온도는 10도나 더 높죠. 이러한 환경으로 운전자들은 계속 운전을 할 수가 없어 코스에는 총 9개의 컨트롤 스탑이 있습니다. 모든 참가팀들은 무조건 이곳에 들려 30분 동안 정차해야만 하고 운전자들은 직접 컨트롤 스탑 중앙 부스에 있는 타임 버튼을 눌러 카운트다운을 시작합니다. 1초라도 기록을 단축하려고 운전자들은 차량에서 지친 몸을 이끌고 필사적으로 뛰기까지 하죠. 그리고 컨트롤 스탑에서는 30분 동안 차량을 손볼 수 있는데 팀 크루들이 차량에 손을 대면 페널티를 받기 때문에 오직 운전자만 자동차를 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호송차들의 주유도 이곳에서 이루어지죠. 호송차도 똑같이 3000km를 달려야 하니까요. 그렇게 30분이 지나면 들어온 순서대로 다시 차량들이 달리기 시작하는데 이 레이스는 르망같이 24시간 내내 달리지는 않습니다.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까지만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오후 5시가 넘어가면 각 팀들은 레이스를 멈추고 도로 옆 사막에서 야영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꿀팁은 차량의 태양판을 최대한 석양이 지는 그 순간까지 해가 있는 방향으로 세워놓고 충전을 한다는 것인데, 해가 지는 저녁과 해가 뜨는 새벽에 충전되는 태양 에너지가 실제로 레이스에서 사용되는 에너지의 20-30%를 차지한다고 하니 말이죠. 미래를 향한 월드 솔라 챌린지. 월드 솔라 챌린지에는 세 가지의 클래스가 있는데 지금까지 설명드린 챌린저 클래스와 한 명 이상을 태울 수 있어 실용성을 바탕으로 설계된 크루저 클래스, 그리고 비경쟁 대회로 단순히 태양열 차량으로 여행을 목적으로 하는 어드벤처 클래스가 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점은 2017년 크루저 클래스에서 우승한 차량은 3명을 태우고 46kW만 사용해서 3000km를 주행한 점인데, 이때 1인당 사용된 에너지 비용이 채 5불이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일반 4인 가정에서 한 달간 사용되는 전력량이 350kW라고 가정하면 46kW로 3명이서 3000km를 갔다는 것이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처럼 월드 솔라 챌린지가 더 발전하여 미래에는 화석연료가 아닌 자연 속에서 지속 가능한 연료와 최첨단 기술들로 혁신적인 운송 미래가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021년 새해에 떠오르는 태양처럼 89브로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정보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